굿에브리눈 우리안과 김지엽 원장입니다. 임신을 하게 되면 몸에 많은 변화가 일어나서 안질환이 발생하기도 하고 주의해야 할 사항이 생기기도 합니다. 오늘은 임산부의 눈 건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신을 하게 되면 호르몬 변화가 생겨서 신체에 많은 것들이 변하게 되는데요. 눈 역시 변화가 생깁니다. 임신 기간 동안 몸이 붓는 것처럼 눈에 각막이 붓게 되어 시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출산을 하게 되면 부종은 자연적으로 호전되므로 특별한 치료는 필요 없습니다. 임신 중에 라식이나 라섹과 같은 시력 교정술은 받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임신을 하게 되면 각막이 붓게 되는데 이때 정확한 시력 측정하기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시력 교정술 후에는 치료를 위해서 안약을 넣게 되는데 이때 점안하는 안약이 태아에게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임신 중에는 수술하지 않는 것을 권장합니다. 따라서 시력 교정은 출산 후 모유 수유가 완전히 끝나고 변화된 호르몬이 정상으로 돌아오면서 몸 상태가 충분히 회복된 후에 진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임신을 하게 되면 각막이 붓고 감각이 떨어지게 되어 각막에 상처가 생기기 쉽습니다. 각막에 상처가 생기면 각막염으로 진행할 수 있으며 임신 중에 사용할 수 있는 항생제에는 제한이 있어 각막염 처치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렌즈는 끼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안약의 경우에는 일부 전신 흡수 및 태아에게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방부제가 들어있지 않은 인공눈물, 일부 알러지약들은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일부 점안 항생제 및 안압 하강제, 스테로이드 안약 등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 후 점안하여야 합니다. 또한 약제의 전신 흡수를 줄이기 위해서 안약 점안 후 눈물점을 압박하는 것이 좋습니다. 임신을 하게 되면 호르몬 변화로 인해서 혈당 조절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당뇨 망막증이 잘 조절되었다 하더라도 진행이 될 수 있으며 당뇨병성 황반부종이 새로 생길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당뇨가 있는 경우에는 임신 전 혹은 첫 삼 개월에 안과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임신으로 인한 고혈압의 경우 맥락막 손상으로 인해서 장액성 망막박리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혈압과 관계없이 망막에 물이 차는 중심성 망막성 맥락 망막병증이라는 질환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고혈압으로 인한 장액성 망막박리, 중심성 장액성 맥락 망막병증 등은 분만을 하게 되면 대부분 자연적으로 회복됩니다. 임신 기간 동안 앞서 말씀드린 주의사항을 잘 지키시고 불편한 사항이 생기면 즉시 안과를 방문해 건강한 임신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굿에브리눈 김지엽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